I came here to go to 임영웅's concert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웅스 콘서트. 곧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럼 그분이 임영웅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하죠?
그럴 때는 handsomely tall.
Korean superstar.
네, 그 한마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연경입니다. 누구? 그러시는 분 계시죠? 저희 앵커리 똑TV에서 새해부터 진행하는 건행 프로젝트 첫 번째 영어 배우기 순서를 함께 해주실 명순쌤을 지난번에 인사드렸는데 영상 못 보셨으면 다시 돌아가셔서 <laughs> 1분부터 보시고요. 2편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 teacher 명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저번에 당황하셔서 다시는 안 오실 줄 알고.
안녕하십니까. 아니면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도망가실까봐 좀 걱정을 했는데. 예.
사랑은 늘 도망가지만 명순이는 도망가지 않고 이 자리 지키겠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가 뭐였더라? 갑자기 또 <laughs> 뭐 runaway였던 것 같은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Love겠죠.
Love?
예.
네. 항상 always runs away.
아, runs away.
예, run away가 도망가다, 멀어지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 모델들이 이렇게 하는 거 runaway 아니에요?
그거는 runway.
런웨이예요.
예, 그 길 자체를 이제 런웨이라고 이렇게 하죠. 근데 그렇게 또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
아, 런웨이.
런웨이를 이제 run away, 도망간다 이렇게 해주시면.
예. 그건 런웨이.
네.
사랑을 도망갈 땐 run away.
예, 맞아요.
아, 쪽지 또 틀렸어요. 아, 참 큰일이네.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건행 프로젝트를 한다고 하니까 다들 왜 영어를 배워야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여러분 마음이죠. 안 배우셔도 되죠. 뭐. 영상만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임영웅 씨도 지금 이제 글로벌 스타로 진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언어 공부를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또 그런 꿈이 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그런 얘기 한번 했거든요. 남미에서, 유럽에서, 또 미국에서 해변가에서 임영웅 씨 노래를 딱 틀었어요. 사랑은 늘 도망가가 딱 왔는데 어떤 foreigner가 <laughs> 이 노래 제목 뭐냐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Where are you from만 계속 반복할 수가 없잖아요. 아, 이 노래는 Love Always Run Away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아, 노래 제목은 영어로 뭐라고 하나요?
타이틀이라고 해주시면.
타이틀이라고 합니까? 그러면 이 노래의 제목은 사랑은 늘 도망가다. 이건 어떻게 해요?
The title of this song,
예. 아, title of this song?
네, is Love Always Runs Away.
예. 아, runs away. Runs away. 예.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저희도 준비하자는 뜻에서 저희가 건행 프로젝트 첫 번째로 영어 배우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임박한 당면 과제가 있어서 선생님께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LA 콘서트를 저는 가고 싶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일도 해야 되고 애도 봐야 돼서 아직 뭐 간다고 결정을 못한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LA로 저희가 비행기를 탔어요. 그러면 이제 입국 심사를 해야 되잖아요. 한국에서 갈 때, 인천국제공항에서 갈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제 내리기 전에 제가 해외여행 갔다 온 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만 승무원분께서 이렇게 카드를 <laughs> 나눠주시잖아요. 그때부터 아, 뭐라고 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무 말도 시키지 말았으면 하고 막 바라면서 이제 지나가게 <laughs> 되는데, 입국 심사할 때 쓸 수 있는 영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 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예.
선생님은 입국 심사할 때 말 걸고 막 이렇게 하는 괜찮으시죠?
예. 좀 굉장히 긴장되기는 합니다. 특히 미국 갈 때는 좀 많이 긴장이 되기도 해요.
왜 그러세요? 선생님 영어 잘하시잖아요.
아, 영어도 영어인데 사실 그렇게 입국 심사를 하는 목적이 이 사람이 뭐 체류를 불법으로 하지는 않을지, 이 사람이 진짜 돌아갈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긴장해서 신중을 기해서 대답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가끔, 가끔 이제 너무 빠른 말로 이렇게 질문을 하면 못 알아들을 수도 있고, 특히나 이제 저처럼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은 그게 굉장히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근데 가끔 저는 이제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이제 주 무대가 이제 부산이었어요. 남포동 이렇게 지나가면 다 제가 일본 사람인 줄 알아요. 자꾸 일본어로 말을 거세요. 그래서 어머니 저 부산 살아요. <laughs> 그랬던 적이 많이 있었거든요. 선생님 혹시 외국인으로 오해받으신 적 있어요? 한국 사람 말고?
저는 인도네시아 갔을 때는 일본인, 그리고 뭐 중앙아시아 아니면 다른 곳 갔을 때는 중국인.
예?
일단 한국인으로 봐주는 분은 안 계시더라고요.
아마 그쵸, 그 지역에서 가장 많이 활동하는 지역의 아시아 사람으로 오해를 하는 경우에, 저는 주로 일본인으로 오해를 받거나 남자로 오해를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건 진짜로, 진짜예요. 제가 머리가 아주 짧은 쇼카트일 때 일본 남자인 줄 알고 <laughs> 호주에 있을 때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한국 사람이라고, 난 여자라고 이렇게 대답한 적은 있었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권을 좀 이제 입국 심사를 한다고 치고 제일 먼저 들을 수 있는 말들이 여권을 좀 봅시다 이렇게 말을 걸 수 있나요?
예, 맞습니다. 아마 바로 그 말부터 들으실 것 같아요.
네. 카드를 내고 나면, 갔다 온 지 너무 오래됐네요. 카드를 내고 나면 그걸 훑어보고 여권을 보자고 하는 건 보통의 경우에도 그냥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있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여권을 봅시다. 여권 좀 봅시다는 어떻게 해요?
아마 그 직원들이, 공항에 있는 직원들이 May I see your passport?
예.
라고 물어볼 거예요.
아, may I see your passport?
예, 맞습니다.
See는 아바타, I see you <laughs> 아바타인데. 공부 못하는 애들은 꼭 이렇게 자꾸 엮기, 죄송해요. 예. May I see your passport? 이렇게 얘기하면, 보자. 그러면 이제 여기 근데 왜 그걸 보자는 거예요?
일단 그 여권은 신분증이기 때문에 그 저의 신분을 정확하게 증명해 줄 수 있는 서류이기 때문에 여권을 제일 먼저 제시 요청을 받으실 겁니다.
네. 네. 그럼 여권을 보고 상대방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할 수도 있나요?
많은 질문은 아닐 테지만 아마 방문 목적을 여쭐 거예요.
네. 네.
공항 직원들이.
아, 왜 왔냐?
맞습니다.
미국에.
예, 예.
아, 그러니까 그 불법 체류하는 사람들이 이제 여행 비자로 들어왔다가 오래 장기 체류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미국에서는 그럼 우리나라에 왜 왔어요?는 어떻게 해?
What, 조금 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잘라서.
네, what is your purpose of visit?
아, what is your 뭐라고요?
Purpose. What is, yeah, purpose of your visit?
Purpose.
이렇게 하면 되죠.
Your visit.
네.
아, visit. 네, 자꾸 이상한 생각.
예, visit.
네, visit.
<laughs> Visit.
예. <laughs> What is your purpose of your visit?
맞습니다.
뭐 때문에 왔습니까?
예.
그러면 저 임영웅 콘서트 보러 왔어요는 어떻게 해요?
I came here to go to 임영웅's concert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웅스 콘서트. 거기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임영웅's 콘서트라고 하면 되는데 앞에 뭐라고 한다고요?
예.
I came here to go to 임영웅's 콘서트.
Yeah, came here to go to. 네.
이렇게.
맞습니다.
아, 그럼 그분이 임영웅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
네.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하죠?
그럴 때는 handsomely tall.
<laughs> Korean superstar.
네.
예.
그 한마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딱 써야 되는군요.
그렇죠.
예. 아, 이게 그렇죠. 그냥 그 입국 심사관이 생각할 때 저는 자랑스럽게 임영수 콘서트 보러 왔다고 얘기했는데 임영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임영웅은 어떤 사람이냐고 하면 Korean superstar고 handsomely tall하다.
예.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다는 어떻게 해요?
Best singer이라고 하면 됩니다.
아, best, famous singer가 아니에요?
The most famous 해주셔도 돼요.
근데 best singer가 좀 더 좋은 표현인가 봐요.
예, 아주 직관적으로. 가장 최고의 가수야.
아, 이렇게.
네.
Best singer 이렇게 해주면 되는군요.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너의 방문 목적이 뭐야? What is your purpose of your visit? 라고 물으면 저는 I came here to go to 임영웅's concert.
네.
그랬더니 아저씨가 갑자기, 아저씨가 아닐 수도 있네요. 네. Who is 임영웅이라고 물어보나요? 아니면 What is라고 물어보나요?
Who is 누구냐?
아, 누구냐?
이렇게 물어보겠죠?
임영웅 누구냐? 그럴 때 he is handsomely tall. He is the best singer in Korea.
네.
아, in Korea는 틀린 말이죠.
In Korea라고 하면 한국에서만 베스트니까.
그러니까요. In Korea는 틀린 말이네요.
네.
그러면
The best Korean singer in the world.
죄송해요. <laughs> 아, 제가 이게 이렇게 무너지면 사실 독자분들이 앵커리가 웃으면서 얘기한 거 뭔 말인지 하나도 안 들리냐고 저한테 그러시는데 제가 이렇게 자꾸 생각이 나면 이렇게 죄송합니다. 예. The best singer?
In the world.
아, the best Korean singer in the world.
네.
아, 한국 사람인데 가수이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다.
네.
아, 그때 뭐라고 하셨죠? Getting famous라고 하셨나요?
네. He's getting famous globally.
He is getting famous globally라고 하면 되네요. 이렇게 많은 대화를 하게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물어보시면 <laughs> 저는 그냥 visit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예.
일반적인 목적도
아, 물어봐야 된다는 거죠?
이게 대답 보통 여행이다 뭐 이런 거를 해야 되니까.
아, 네. 자, 그러면 방문 목적이 뭔가요? 할 때 제가 여행을 왔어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